오늘은 마르세유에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스타드 벨로드롬, 이것도 사 성급 경기장이죠.
그렇습니다. 엄청난 경기장이에요. 육만 칠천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정말 대규모 경기장입니다.
좋은 공격 기회.
자, 완전히 제껴버리네요. 자, 크로스 올렸어요.
만능인데요. 골키퍼 상대팀 크로스까지 잘 예측했어요.
그렇습니다. 상대 크로스 패턴에 대한 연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리미나, 스트로트만, 절호의 기회. 골키퍼가 공을 그냥 손쉽게 잡아버리는군요. 깔아줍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아, 측면 크로스를 잘 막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크로스에 대한 예측 능력이 상당히 좋죠?
마레스 열렸습니다. 자, 골키퍼가 이렇게 판단을 잘해주면 수비들이 편하죠.
그럼요. 이것이 또 공격 분위기를 전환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왼쪽으로 줘야죠. 왼쪽에 좋은 기회 열립니다. 마레즈의 크로스. 올브라이턴 골라인을 넘어갔습니다. 하하, 자책골입니다. 손 맞고 포스트 맞고 필드로. 자책골이군요. 자책골. 상황이 좋지 않게 흘러갑니다.
자, 자책골은 뭐 어떤 선수든 심리적으로 상당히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만 뭐 가장 좋은 건 빨리 잊는 겁니다.
아직도 언짢은 관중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책골 때문이죠. 사나브리아. 좋습니다. 크로스 기회. 사나브리아!
네, 정확합니다. 멋진 헤딩골입니다.
한 골 추가합니다. 시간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한 번 득점합니다.
허허, 멋집니다. 타이밍이 완벽했어요. 헤딩의 정석을 보는 것 같습니다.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이 대 영입니다. 그르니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하마리 트라오레. 공격 작업 좋습니다. 급하게 마르탕! 육 탄 방어를 볼 수 있었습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예리미나, 마크 올브라이턴. 공 잡는 마르탕. 아, 이런 일 대일 능력이 필요합니다. 비다 좋은 수비입니다. 또 한 번의 세트피스 기회가 찾아옵니다. 코너킥 들어갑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다시 봐도 멋진 코너킥입니다. 일단 왼쪽 구석에서 잘 찼어요. 그리고 마무리하는 이 선수의 능력도 칭찬하고 싶군요. 경기를 재개합니다. 이 대 일입니다. 그르니, 마르세유 공 되찾아옵니다. 빠르게 던질 수 있는 위치입니다. 뱅자맹 브리주, 하마리 트라오레,
자, 이거 이 찬스인가요?
그대로! 아, 지금은 그냥 하늘로 솟구치는 슈팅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지원해주고 있는 동료 선수가 있거든요. 슛! 엄청난 수비입니다. 한 골을 수비수가 구해냅니다.
네, 아, 절체절명의 위기였는데요. 네, 수비수가 이것을 또 막아내네요.
케빈 스트로트만. 자, 모레노죠. 스트로트만. 올랭피크 마르세유의 골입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득점입니다. 아, 지금까지 슈팅 개수가 대단했거든요.
그렇죠. 결국 슈팅을 자꾸 해야 또 골을 만들어내는 거 아닙니까? 네, 거기서 저것까지 안 들어갔으면 흐름상 약간 문제가 생길 수 있었어요.
현재 점수는 삼 대 일입니다. 전반전이 자, 이제 후반전에 접어들겠습니다. 장재원 해설위원도 화장실 잘 갔다 오셨죠?
네. <laughs> 아, 글쎄요. 뭐 전반과 좀 다른 후반전이 될 수도 있겠죠.
마레스, 사나브리아, 문전으로 크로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자, 크로스 올렸어요.
다실바, 브리조, 하피냐의 볼터치. 자, 급할 게 없습니다. 볼 컨트롤 아주 좋고요. 빌드업하면서 기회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자신들의 플레이를 지금 펼쳐나가면서 빈틈을 계속 찾고 있습니다.
데니 드링크워터 다시 넘겨줍니다. 케빈 스트로트만 때려야죠. 슛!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자, 팬들이 야유를 보냅니다. 골키퍼 기량이 좀 떨어지는 선수가 골문을 사수하지 못했습니다.
자, 이제 리드하는 득점이 터졌기 때문에 어, 경기를 풀어가기가 한결 여유로워졌습니다.
오늘 많은 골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일방적인 흐름입니다. 벗어납니다. 터치아웃 판정입니다. 아, 코너아웃이 아니냐 이렇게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만 스로인. 하피냐, 예리미나. 아, 탄탄한 수비력 보여줍니다. 다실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땅볼 크로스. 자, 잘 넘겼습니다.
네, 좋은 패스입니다.
자, 선수들이 자존심을 회복하기 위해 한번 때려봤는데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리턴 패스. 트라오레.
만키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트라오레, 니아뇨, 다실바, 하피냐의 볼터치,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주심이 골문 앞을 가리켰습니다. 골킥입니다. 케빈 스트로트만, 다시 한번 스트로트만. 자, 선수들 샤워하기까지 오 분 전입니다.
하, <laughs> 그렇습니다. 오 분이면은 축구 경기에서 그렇게 짧은 시간은 아니에요.
트라오레,
자, 연결되나요?
열렸죠? 슛! 터무니없는 슈팅입니다. 이 골이 들어갔더라면 경기의 방향이 바뀔 수도 있었는데요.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케빈 스트로트만 휘슬 울리면서